쉬워. 우리 했던 것 중에 하나야. 자, 얘 중심좌표 어디니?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고요. 자, 반지름은 3인데.
3.
자, 얘하고 두 교점을 만나나 봐. 여기 A, B. 요 길이 구하라는 거잖아.
뭐야?
그럼 요거 반지름 몇이야, 요거?
3.
3이고. 요거 내리면 수직, 요렇게 되지. 그지?
이거 뭐 아까 했던 거 아니야?
아까 했던 건데 그걸 따로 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요 길이만 알아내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얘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구하라는 얘기지?
네. X 마이너스 Y.
일반형으로 만들면 x-y 플러스 3은 0과 마이너스 2,2 사이의 거리 루트 2분의 집어넣으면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얘는 2분의 루트 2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길이 구하고 곱하기 2 하면 되겠지. 그지?
네.
했던 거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아 얘는.
패스. 한 문제 풀고.
46번.
46번이요?
와우. 46. 어? X축에다 뒀나? 괜찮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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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이 없어. 아, 바보야. 그냥 괜찮아. 여기가 여기 있어.
이거예요. 거짓 말고.
등신경.
네.
맞아.
아,
알아요?
응.
오.
알겠다.
예.
아,
잘 볼게요. 얘가 어느 축에 접한대?
아, 45번 아니에요?
46번. <laughs> 자, 얘가 X축에 접한대.
아, 네. 아, 네.
X축에 접하고 얘가 뭐에 잘렸대?
Y축에 의해.
Y축에 잘렸네.
Y축에 의해서 잘렸고 중심좌표는 1, 4분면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여기 중심좌표가 모르니까 A, B라고 하면 이렇게 내리면 이거 수직되면서 요 길이가 몇이라는 거야? 요 길이가. 요 길이 3이란 얘기잖아.
Y는 3. Yes, yes.
맞아요?
중심이 어디 있는지 지금 말했네.
자, 그리고 얘가 뭐가 반지름이니?
Y 좌표.
B값이 반지름이지?
네.
그러면 이렇게 그으면 이거 B겠지?
네.
요 길이는 A겠지? 맞아?
네.
A, B니까. 그럼 얘는 A제곱 더하기 9는 B제곱이죠. 그리고 우리가 구할 건 뭐야?
A가 아니라.
A? 반지름이 길이니까 B값 구할 거잖아.
네.
그런데 얘가 이 중심이 어디 위에 있대? 요 직선 위에 있대.
저기 위에.
그럼 A, B 저기다 넣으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9는 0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아요?
네.
근데 우리가 구할 건 뭐라고?
P.
B값. 그럼 얘는 A는 9 마이너스 B죠.
A.
걔를 요 자리에 넣읍시다. 81 마이너스 18B 플러스 B제곱이 B제곱 없어지지? 플러스 9는 0이네. 그지?
A,
18B는 90이야. B값은?
O.
안 어렵죠?
네.
자, 이제부터는 접선이다, 접선.
와. 이것도
접한다.
같다.
뭐가 같다?
R과 D가.
그치. 자, 중심좌표 1, 마이너스 3. 반지름은 루트 10. 걔하고 쟤 뭔지 모르지만 뭐 이렇게 지나간다고 칩시다. 여기서부터 이 거리가 좀 그렇긴 해도 이게 D가 R이라는 얘기죠?
네. 루트 10분의 K 마이너스
구합시다. 루트 10분의 바로 구하자. 절대값 집어넣으면 1 마구 K-8는 루트 10.
는 아.
K-8이 될 수 있는 건 10 또는 마이너스 10이겠죠? 오케이? 그때 양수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겠네요. 됐니?
네. 하나 풀어볼까요?
52번. 딴 거 먼저 해볼까?
음.
좀 귀찮을 따름이지.
좀 귀찮은데요, 진짜?
자, A와 B는 교점의 개수래. 교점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건 빵, 1, 2. 요거밖에 없죠? 직선하고 원은. 근데 두 개 더해서 뭐가 돼야 되는데?
3이 돼야죠.
<clears throat> 그럼 0은 아니란 얘기네. 그지?
네.
<clears throat> 그럼 A가 접하고 B가 교점 두 개일 때. 그러면 얘 일반형으로 바꾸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0이고, 자, 얘 좌표는 1,0 반지름 1이고요. 얘 좌표는 마이너스 1,1 반지름이 1이고요.
자, 일단 얘는 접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1이 돼야 되는 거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루트 2분의
접한다고요?
교점이 하나라는 건 접한다는 얘기 아니야?
아, 맞죠.
맞죠?
네.
여기 집어넣으면 1, 0, 1-k의 절대값이 요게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1-k가 될 수 있는 건 넘어가면 루트 2니까 루트 2 또는 1-k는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것이고, 자리 바꾸면 k는 1 마이너스 루트 2 또는 k는 1 플러스 루트 2 둘 중에 하나인데, 얘는 뭐 해야 된다고? 아, 얘는?
두 개요.
그러면 1보다 거리가 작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구할게요. 거리 구하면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의 절대값이 1보다 얘가 작아야 된다는 얘기잖아.
2분의 마이너스 k 절대 1보다 작아요.
작으려면 넘어가면 루트 2고 절대값 쳐서 루트 2는 마이너스 루트 2하고 루트 2 사이고 양쪽에 마이너스 곱해줘도 어차피 이 모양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k 값은 마이너스 루트 2하고 루트 2 사이여야 돼. 그럼 둘 중에 뭐니?
위에 거.
위에 거? 얘는 벗어나 버리지? 루트 2보다 1이 커져 버리니까, 그죠?
네.
그럼 첫 번째 거, 요 구간에서 k 값은 1 마이너스 루트 2. 요 짓을
뭐해?
아니지. 요번에는 요거만 바꾸면 되지.
오, 그렇네.
그치? 요번에는 얘가 두 개고 얘가 하나면 되잖아. 그러면 그때는 얘가 1이면 되는 거잖아. 그럼 k 값이 될 수 있는 건
풀마 루트 2.
풀마 루트 2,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고요. 자, 요거는 얘보다는 작아야 돼. 그럼 얘는 작을 때니까 1 마이너스 루트 2하고 이거 이렇게 나오나? 이렇게 나오겠지?
아무래도 맞습니다.
그럼 뭐겠니? 여기서 사이 들어가는
위에 것입니다.
루트 2?
네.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1이다.
빠라라라라, 빠라라.
됐죠?
네.
1353번.
너무 빨리네.
뭐 오늘 수업 뭐 10시까지인데 뭐 천천히 하지 뭐.
진짜요?
네.
네.
설마 선생님 피곤하신데.
이 동그라미가 한 방에 그려지면 LC까지 안 하고.
그럴 리 없어요.
선생님 일부러
아니야, 일부러 아니. 이걸 어떻게 일부러 해. 뭐, 왜 이런지.
왜 이러지?
진짜 난 이거 이해할 수가 없어. 내 손이 똥손인가? 그래도 비슷하게 원 모양은 되는데.
이게 인식을 잘 못하네.
그래, 사람 가리나 보다. 자, 이번에는 접선의 길이. 자, 얘 중심좌표는 1,2고 반지름은 3인, 그리고 점 3,6부터 얘한테 접선을 긋는데,
1,2.
두 개?
접선이 총, 아니. 총 두 개 나오겠지?
네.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두 개 나오겠죠.
네.
그때 PQ의 길이를 구하래. 한쪽 길이만 구하래. 여기가 P고 여기를 Q라고 합시다. 요 길이 구하라는 거잖아. 어차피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아요.
네.
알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직.
여기까지는 직각이죠?
Yes.
그리고 요거 구하면 되겠지?
아.
여기는 수직이고, 어메. 여기는 수직이고, 자, 반지름 3이고, 여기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x값 차이 제곱 더하기 y값 차이 제곱 16이니까 루트 씌우면 2루트 5가 되겠죠?
반지름.
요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하라는 얘기지. 20에서 9 빼면 루트 11.
루트 11.
그래서 별거 없죠, 이거?
오케이.
56번.
빰빠밤빠밤. 이거 뭐야? 답은? 이거 내가 잘못한 거예요? 아니면 아까랑 똑같은 문제인 거예요?
아닌데요.
잠시만.
잘못 본 것 같아.
그럼 제가 잘못.
이번에는 여기가 P고 여기가 Q였을 때 요 길이 구하라고, 요 길이.
아, 바보.
자, 그럴 수도 있지.
답은? 4. 아니. 아닌가? 여기가 P잖아. 여기가 Q잖아. 아, P에서 Q.
앞에 와봐.
모드.
이게 답이 더럽다고요?
네.
이게 답이 더럽다고요?
자,
아니, 또 다른 거 하고 있었네? 아, 진짜 어이없어.
다은이 왜 그래 지금? 정신 챙겨.
아니, 너무 다 깔끔하게 하고.
얘는 일단 3,1에서 접선을 두 개 그어. 그럼 이렇게 하나 하고 이렇게 하나 그어지겠지.
네.
그때 만나는 요 점을 P, 요 점을 Q라고 했을 때 요 길이 구하라는 거잖아. 그죠?
예.
네.
맞지?
네.
근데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내리면 수직이고 이것도 수직이고 여기서 이렇게 쭉 내리면 위아래 합동이지.
그쵸.
네.
맞니?
위아래?
위에 삼각형, 밑에 삼각형 합동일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우리는 뭐만 구할 거다? 요 길이만 구할 거야.
거기를 어떻게 구해요? 아, 이거 대 이거?
요 길이는 몇이지?
2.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몇이니?
10. 루트 10.
루트 10이야. 그럼 요 길이는?
여기는 루트 6. 루트 6.
그럼 니네 이거 알잖아.
아, 얘 대 얘 대 얘 대 얘.
소공식. 얘 곱하기 얘. 이거 수직이니까.
얘 대, 아.
얘 곱하기 얘랑 같다.
맞아, 맞아.
소공식. 오케이?
이지한데?
자, 두 번째. 이거 이해되니, 지금 이거?
네.
그래서 요 길이 구해서 곱하기 2만 하면 PQ의 길이가 돼.
네.
자, 두 번째. 니네 요거는 알아두셨으면 좋겠는 거. 지금 이 PQ 있잖아. 자, 원에 어떤 두 접선이 있을 때 접선하고 접선하고 만나는 요 점 있지? 얘네를 이은 요 직선, 이 빨간색 이름의 선의 이름이 있어, 얘가. 접점을 이은 선분의 이름이 얘를 바로 극선이라고 해요. 극선.
아, 저번에
어, 맞아,
접점끼리 이은 거예요.
오, 맞아.
그래서 얘를 극선이라고 하는데 이 방정식을 극선의 방정식이라고 해.
맞아, 맞아.
근데 이 극선의 방정식은 되게 쉬워. 증명을 안 해줄 거야.
증명하고 써주죠?
자, 얘잖아. 얘가 이거일 때, 그럼 이 극선의 방정식은 여기서 긋는 거잖아. 그럼 이 x를 두 개로 쪼개. X, X, Y, Y.
아, 대입.
이거 나중에 접선의 방정식 할 때 쓰는 건데, 그거랑 헷갈리면 안 돼.
맞다.
이거는 극선의 방정식 구할 때만 쓰는 거야. 앞에 하나에다가 x, y 집어넣으면 돼. 그러면 쟤는 이 극선의 방정식 얘는 뭐냐면 얘는 3x 플러스 y는 4라는 방정식이야, 얘가.
아,
어떻게 한다고? 얘를 두 개로 쪼개서 하나씩 하나 여기다 3 넣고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돼. 됐니? 이게 극선의 방정식이니까 이 직선에 얘 나왔으면 우리 뭐 하면 돼? 요거 반지름은 2고요.
요거 길이 구할 수 있잖아. 0,0부터 여기까지 길이. 됐니? 그러면 요 길이 그래도 구할 수 있죠. 근데 극선의 방정식 요거보다는 이거는 조금처럼 그냥 소공식 해도 되는 거고, 진짜 난이도 어려운 문제 나올 때만 구하시지 극선의 방정식은 교과 과정에서는 빠졌어. 근데 가끔가다 이렇게 나왔을 때는 우리가 구하면 편하니까 알고는 계세요. 자, 그 다음은 1357번. 이거는 0,0 0,0 반지름 1짜리 원에서 저거 정리하면 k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k는 0. 요 거리가 d인데 만나지 않아야 된대. 누가 커야 돼? 반지름보다 얘가 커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루트 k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3k가 1보다 얘가 크다. 곱해주면 절대값 마이너스 3k 루트 k제곱 플러스 1이고 양쪽 제곱하면 9k제곱 k제곱 플러스 1 k제곱이 8분의 1이겠죠? 제곱해서 8분의 1 되는 거. 그냥 이렇게 쓰자. 루트 8분의 1 루트 8분의 1. 작은 놈보단 작고 큰 놈보단 크다. 됐죠? 이거 유리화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이해됐죠?
네.
이거 너무 쉽다.
이제 지쳤네.
자, 유형 19번.
왜 안 풀죠?
너무 쉬워서.
아니 이제 그만하면 안 돼.
왜 그만해, 왜?
저 그 수강 신청해야 돼가지고요.
수강 신청 알고 봤더니 7시 50분이었어요.
거짓말하지 마, 뭐야.
근데 7시 50분부터 준비해야 돼요, 진짜. 연습하고.
아, 나 그리고 수강 신청 너무 많이 받으면 한번 더 하려고.
그럼 8시 10분부터 해야지, 또 수업을.
근데 수강 신청은 무슨 수강 신청?
왜 안 풀어요?
뭐야?
왜요?
방학부라는 사과북스라는 동태고의 유서깊은 프로그램이 있거든.
사과북스라고 방학에 나와서 하는 거. 그래서 미리 아까 모르고 풀어놨는데 근데 왜 안
아, 이거 너무 쉬워. 너무 쉬워서.
통일고 방학에 그럼 놀아?
자, 이번에는 아는 문제야, 아는 문제. 내가 설명도 했었고.
아는 문제.
자, 얘 중심좌표 몇 콤마 몇?
1, 마이너스 2.
1 콤마 마이너스 2. 자, r제곱 구합시다. 제곱 제곱하면 5죠.
으아, 11.
넘어오면 플러스 11이니까 반지름은 4죠.
아니다.
그죠?
네.
그런데 이 직선 있는데 거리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 아는 문제지? 그럼 여기서부터 수직으로 가는데 얘를 통과하여서 요 길이가 최대값. 엄매야. 요 길이가 최대값.
요 길이가 최소값이죠. 그럼 우린 뭐부터 구해야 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요 길이 구한 다음에 플러스 반지름 하면 최대값, 마이너스 반지름 하면 최소값. 아는 문제죠, 그죠?
근데 이 원과 직선이 그렇게 떨어져 있다는 걸 어떻게 알죠?
네.
얘가?
안 떨어져.
이렇게 만나거나 아니면은 그래 상관없어요?
해봐야지 뭐 그럼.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뭘 구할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할 거지. 그럼 반지름보다 크면 바깥에 있을 거고, 반지름보다 작으면 안쪽에 있겠지, 그지?
아, 그렇네요.
이해돼? 그러니까 안쪽에 있을 때도 물어볼 수는 있어. 이해돼?
그럼 어떻게 하죠?
뭘 어떻게 해? 이 길이가 제일 먼 거겠지.
최소네.
최소는 여기가 제일 최소겠죠. 아닐까? 자, 계산해 봅시다.
어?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14는 0과 1, 마이너스 2까지의 거리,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5분의
25.
절대값 3, 8이니까 11에다가 25.
너도 해.
그럼 이 길이 몇이란 얘기야?
5라는 얘기네.
그럼 어디 있단 얘기야?
더 길다는
바깥에 있단 얘기죠?
네.
그럼 최대값은?
9, 1,
최소값은? 곱하면?
9.
오케이.
하기 싫어. 4번.
64번.
답은 4번.
답은? 아니야. 틀리면 10,000원.
못 풀어.
진짜 집중력 2시간이 안 되는구만.
이 한 문제 풀면 딱 끝나겠다.
그럴 리가. 쉬었다 하면 되지.
그러 뭐라고?
J랑 J.
J가
정답 3번.
3번.
2번, 2번. 답 2번이야 이거. 내가 딱 알아.
야, 일단 이 직선부터,
네.
야, 정삼각형은 높이가 한 변이 정해지면 딱 정해지지?
네.
2분의 루트 3A.
언제가 제일 멀어?
저기
높이가 언제가 제일 높아?
저쪽에 있을 때.
요거 통과하면서 이렇게 올 때가 이 높이가 제일 넓잖아.
저기 중격에 있어요. 네.
네.
그럼 이때 생기는 정삼각형은 이렇게 생기겠지, 그지?
네.
맞니? 그리고 제일 짧을 때는
저기.
요거일 때니까 그때 생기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은 얘기했지, 그지?
네.
네.
근데 정삼각형 길이는 뭐야? 닮음이지.
네.
네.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구해봐야겠네.
네.
아,
이 길이 몇이니? 루트 2래요.
몰라요.
이 길이는 몇이야?
어떻게 구하죠, 그럼?
3루트 2.
아, 무가 그냥 빼기.
여기까지 구한 다음에 반지름 루트 2잖아. 루트 2 더한 거, 루트 2 뺀 거. 그럼 정삼각형의 높이의 비율이 몇 대 몇이야?
1 대 4.
1대 3이니까 넓이의 비는 1대 9가 되는 거야. 이건 길이 때문에 1대 3인 거야.
그쵸. 제가 딱 알았어요.
와, 오.
이게.
아까 전에 제 정삼각형이니까 2번이요 그랬을 때 좀 짜증났었어. 하필이면 또 2번이라.
아니 이게 옛날에 풀어봤던 기억이 났어. 1대
아.
자,
근데 이제
이제 잠깐 쉬는 시간 가져야 되겠어요.
하나, 둘. 야, 유형이 하나, 둘, 셋,
아이들이.
너무 배가 고파.
네 개, 네 개 남았으니까 일단 옮기지 말고.
네 개만 할게. 네 개 해, 네 개.
음.
응.